네.
이석훈 형 섭외 소식 듣고 이나 누나가 그 유교보이가 어? 여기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라고 걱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유교보이시구나.
네.
어, 무슨
예.
제가요?
얘, 뭐 할 얘기가 있어?
아니 사실 이 섭외 얘기를 받았을 때 사실 전 이 라인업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당대 최고의 연예인분들,
음.
어, 진짜 옛날 말이다.
방송인분들과
당대 최고의 연예인분들이라니.
당대 최고의 연예인.
브라운관의 스타들.
당대 최고의 진짜 너무 오랜만에.
당대 최고의.
연예인들과 성에 관한, 연애에 관한 이런 얘기를 맘껏 한다?
음. 음.
네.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한번 껴보고 싶다. 어, 이런 생각에.
근데 내가 볼 때 이나가 좀 잘못 본 경향이 있지.
맞아요. 제가
그래?
왜냐면은 유교보이가 아니야. 아까도 이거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거든. 어, 아니 그런 유교보이가 나와서 하는데 혼자서 다 이게 진짜 뭐 어떻게 돌리고 어, 여기서
아, 어, 잘못 알았다는데.
아니요.
그게 아 유교보이에서 나올 수 없는
어.
그리, 그리고 유교 보이들은 항상 다른 학문에도 관심이 있어요.
표정이고.
유교에만 관심이 있는 게
아.
깜짝이야.
아니고.
어,
아.
어.
아니 저는
오빠는 맨날 다르게 알아들어.
학문, 학문이라 그래갖고 깜짝
학문,
어,
놀랐네.
학문.
차마 못 꺼내는 말이었는데 제가 역시나 예.
아니, 그러니까 뭐 들을 수는 있으니까.
어.
저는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저희가 사연을 받다 보면은 단골 손님이에요.
네네.
이석훈 닮은 꼴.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어.
근데 어떻게 혹시 생각하시는지.
어,
그러니까 되게 교집합들이 꼭 있는 게
응,
어.
이제 안경, 그리고 얼굴 하얗고 그 머리
응,
음.
가르마.
어.
아, 이렇게.
요거 세 개는 이제 꼭 들어가는 것 같고 그분들이 되게 얼굴이 선이 뚜렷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딱 봐도 되게 연예인 같은 얼굴은 아니잖아요.
음.
그냥 늘상 편하게 볼 수
음.
훈훈한.
있는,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어 근데 되게 뭔가 또렷하신데 제가 느끼기엔?
음. 아, 제가요?
네. 눈도 눈도
어, 아유.
크시고 막.
크고.
본인이 안 뚜렷하면 지금 우리 우재랑 코쿤이랑.
진짜 어떻게.
어, 아니 근데 약간 얼굴들이
아 괜찮아요. 저희는 저희는 뭐 다른 게 또렷해서 괜찮아요.
자꾸 뭐가 그렇다라는 거야, 진짜.
아,
석훈이가 예전에 마녀사냥 진짜 예전에 나왔을 때가 팔 년 전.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그때 이제 막 혼인신고 했다고
와, 대박.
맞아요.
했을 때인데
네, 결혼하기 전이었던 걸로
그때구나.
아, 완전 드라마같이 만났잖아요.
기억해요. 어,
맞아.
그, 그 소개
프로그램에서.
아, 맞다.
프로그램에서.
어.
네.
맞습니다.
그때 연예인들 남자들이 이렇게
어.
맞아요.
좀 나오고 그다음에 어,
비연예인 여성분들.
네.
비연예인 여성분들 네 명이 나오고 사랑의
어,
어.
어, 아
스튜디오 특집.
우와.
진짜요?
근데 이 형이 진짜 멋있는 게 그때 스튜디오에서 완전 이렇게 꽂히신 거죠.
직진, 직진.
반하신 거죠.
반해갖고 한눈에.
그렇죠. 아무래도 그게
그래갖고
우와.
있었죠. 예.
와.
직진해가지고 진짜 바로 결혼.
그,
그러니까 대박이지.
와 진짜?
그 특집 엠씨를 내가 했었어.
엠씨.
아!
대박!
우와.
아! 어.
엠씨가 동엽이 형.
와.
와, 근데 야.
지켜보셨죠? 그 긴 시간을.
사랑이 있는 곳엔 형이 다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 모든 짝대기에는 다 오라버니가.
와, 근데 그때 어? 나도 석훈이 그 평소의 이미지를 아는데 절대 이분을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이게 지금
우와.
결, 결심이 딱 섰구나.
방송이 아니야, 방송.
진짜 신기하다.
어.
어떻게 하셨지?
그 유튜브 보면 몇십 분짜리인가로 있거든? 그거 보면은 달라. 눈빛이랑
와.
아, 그,
아, 아예
이게
그때 야수예요, 약간?
야수지,
빠져있구나.
야, 방송이 아니야.
야수.
방송이 아니야, 진짜.
완전 fall in love.
아, 네, 그랬어요?
대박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거 보고 사람들이 더 멋있다고 또
어.
음.
우와, 짱이다.
인기 요인이 됐었지.
어.
이제 그분이 하프 아, 아
아, 발레.
아, 발, 발레, 발레, 발레.
하프가 아니라 발레, 발레, 발레.
네.
발레, 그 하프도 있었고.
하프도 계셨죠? 하프가 괜찮으셨나 봐요.
아니, 아니.
아, 아, 그 안에 하프에 다른 분이 계셨어?
아, 원래 유독 기억하고 싶은 만 기억하는 거야.
인데, 네, 하프 계셨어요.
뭐 그때 신혼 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거 없어?
저 아이가 생겼다?
응.
네, 그거 하나 달라지고 다 똑같이.
어.
네.
야수의 아이.
너무 사이 좋다더라고.
네.
와, 어, 잘 맞는구나.
저희 서로 이해하고 계속 배려하고 서로 이러면서 잘 맞춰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그러면은 석훈이는 S야, M이야?
음.
저는,
<laughs> 어, 바로.
저는, 어,
형이, 형이 여행을 갔는데 서커스장이
예.
어, 맞아.
있었어요. 이게 고-
다시, 다시. 서커스장에 있었어.
어.
서커스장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뭘 고르겠어요?
나 지팡이?
당신은 S입니다.
<laughs>
아.
왜, 왜?
당첨.
근데 신기하지?
이게 뭐 휘두르는 걸 좋아하고.
저는 근데 S가 아닌 것 같은데?
M 쪽이야, 그럼.
그래?
전 M 쪽인 것 같아요. M 쪽에 가까운.
어.
아, 그, 그 아예 엉망이네, 설문조사가.
어, 너무 상상이 안 가.
근데 형 아까 물어봤을 때는 절대 대답 안 하다가 S라고
맞아. 왜 S라고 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나 S 아니야!
하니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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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M이라고! 막
이렇게
저는,
억울해가지고.
어.
저는 약간 사이인 것 같아요.
아니야.
그러니까 M, M에 가까워요.
어.
아니면 저는 이게 다 흡수할 수 있는
음.
너 그럼
어.
모든.
수갑 어디서 사?
예?
M이 뭔지는 알지?
받아주는 역할 아니에요?
어.
에, 에.
아, 이거 봐. 내가 유교보이 아무 뭘 얘기할 거냐고 했잖아요.
왜? S는 행하는 자.
그러면 토 슈즈로 맞아 본 적 있어요?
성적인.
뭐라고요?
토슈즈.
그걸로 손 묶여봤어?
토슈즈를 토슈즈를 만든 적은 있어요.
아.
근데 그런 적은 없고 저는 M이 맞아요.
아유, 답답하구만.
토슈즈 만들려면은 거기에 이렇게 끈을 껴야 되잖아.
끈이 있잖아요.
어.
그 끈으로 묶여.
있어요 이렇게.
끈으로 묶여.
있어요 이렇게.
아니 손이 왜 이렇게 왜 이러는 거야 다.
아니면 뭐 이렇게라도.
아니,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진짜 나와?
아니,
아니면은 발레복을 입어본 적은 있어?
아, 그치, 그치.
발레복을 입어본 적은 있어?
아, 그치, 그치.
야, 그거는 저 발레복을 입어본 거는 S야 M이야?
어?
S
M이지.
M이지.
M이지, M이지.